안녕하십니까. 파고다 HSK 대표 강사 배수진입니다. 자, 우리 구월 십칠일 HSK 적중특강 오 급 독해 부분 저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SK 요즘에 오 급 계속해서 난이도가 상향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오 급 독해 부분 특히, 특히 일 부분 너무나 어려워서 어, 사십육 번 처음에 읽다가 우리가 긴장해서 막 어떡하지 하다가 시간이 계속 흐를 수 있는데, 자, 그런 부분은 절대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 일은. 그래서 오늘 독해 일 부분 고득점, 고득점 전략법과 그리고 최신 빈출 단음절 어휘 그리고 빈출 固定搭配 함께 보면서 우리 꼭 점수 우리 제대로 한번 받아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독해 일 부분 고득점 전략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첫 빈칸이 나올 때까지 직독직해 잘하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절대 보기부터 먼저 보지 마세요. 보기부터 보면 괜히 긴장되고 그래서 어, 내가 알고 있었던 단어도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기부터 보지 마시고 에이비씨디부터 보지 마시고 지문에 빈칸이 나오는 데까지 정도는 꼭 읽어주세요. 그래서 네, 빈칸이 나올 때까지 직독직해를 잘하자. 그 다음에 요즘에 단음절 동사, 그 다음에 그렇죠. 또 단음절 동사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최근에는 어떤 것도 나오고 있다. 그렇죠. 전치사, 즉 개사. 그 다음에 그렇죠. 양사 이런 것들도 같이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固定搭配 호응어휘를 자꾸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 습관적으로 옳은 어감을 옳은 어감으로 푸셔야지만 된다라는 거. 근데 이거는 무조건 막 암기보단 솔직히 여기 이제 암기라고 해뒀지만 예, 그렇죠. 계속해서 읽어보고 그 다음에 문맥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직독직해 연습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在当代社会, 자, 당대 사회에서 旅游 여행은 已经 이미 成为 뭐가 됐다? 女性休闲活动的首选이라고 했어요. 자, 여자들이 어, 그렇죠. 여가, 쉬는, 그죠? 활동에 가장 먼저 선택하는 것이 되었대요. 자, 여러분들 진짜로 특히 중국인들은 여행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어떤 무리? 그렇죠. 여자들이. 여자들이 어떤 여가, 쉬는 이런 가장 활동 중에 먼저 선택하는 것이 여행이다. 음. 자, 그러면서百分之八十的女性认为 팔십 퍼센트의 여자가 여겼을 때 旅游, 자, 여행은 比一些高档商品, 오케이, 고급 상품, 약간 그렇죠. 비싼 상품보다도 更 더욱더 具有 뭘 갖고 있다 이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렇죠. 주술목 구조에서 술어 자리에 어, 우리가 술어 자리를 발견했어요. 근데 뒤에 보셔야 돼요. 항상 술어가 있어도 뒤에 보셔야 돼요. 그런데 어떤 게 비어 있나요? 그렇죠. 목적어가 비어 있습니다.
그럼 여행은 일부 고급 상품보다도 더 뭐가 있다, 뭘 가지다예요. 그러면 뭘 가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价值 무슨 뜻이다? 가치. 그렇죠. B의 义务 하면 무엇이다? 의무. 그 다음에 状态 무슨 뜻이다? 상태. 그렇죠. 자, D는 发挥 하면 무슨 뜻이다? 발휘하다. 근데 具有라는 그렇죠. 동사 술어랑 같이 쓰는 목적어를 우리가 찾아야 된다. 근데 막 아, 헷갈린단 말이죠. 具有 가지다, 의무를 가지다, 어, 상태를 가지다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자, 그렇죠. 具有라는 단어는 어떤 것을 가지다? 그렇죠. 그만한 여행이라는 것은 고급, 우리가 비싼, 어, 비싼 상품보다 그만큼의 가치를 더 가진다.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우리가 답은 어떻게 된다? 具有价值. 답은 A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이 단어와 이 단어, 어휘. 자, 어떤 것들이 호응을 이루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또 하나만 얘기하자면 具有라는 단어와 이 단어가 또 헷갈릴 수 있는데 가지다 둘 다 具有 또는 가지다 다시 뭐예요? 拥有예요. 근데 자, 拥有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여러분들 이렇게 되어 있는 건 보통 손이죠. 그죠? 그래서 내가 손으로 用, 내 손으로 쓰는 거예요. 내 손으로 쓰고 내가 갖고 있는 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 다, 얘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인 단어 价值, 그 다음에 能力 이런 애들보다는 어떤 단어랑 쓰냐? 拥有. 아, 야, 그 사람 그만큼 재산을 갖고 있다. 拥有财产 이런 단어랑 쓴다. 이런 것들도 같이 외우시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그 다음에 义务라는 단어는 의무잖아요. 그래서 의무를 맡다. 중국어로 뭐 있죠? 그렇죠. 承担义务. 오케이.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또 우리 이렇게도 쓸 수 있죠? 그렇죠. 책임을 맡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承担责任. 그렇죠. 그렇게도 쓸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承担이라는 단어와 우리가 HSK 필수 단어죠. 오케이. 어떤 네 구체적인 업무를 맡은 거고 구체적인 어떤 지위를 맡을 때 어떤 단어 쓴다. 다시 시작. 担任이라는 단어를 쓴다. 担任. 자, 이 단어는 그렇죠. 내가 어 우리 반에서 반장을 맡게 됐어 했었을 때 어떤 단어? 班长. 그래서 구체적인 임무랑 쓰는 단어죠. 이런 것들 하나를 외우더라도 제대로 아 얘랑 짝인 것들을 계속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죠. 상태에 처하다. 어떤 단어 쓴다. 다시 뭐예요? 处于状态입니다. 근데 이제 뭐뭇에 처하다. 이게 잘 나오죠, 요즘에. 오케이. 그래서 얘랑 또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요 단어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뭇에 위치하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位于랑 헷갈리지 마세요. 位于는 반드시 뭐가 나온다? 그렇죠. 장소가 나온다 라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发挥. 네, 요즘 시험에서 잘 나오죠? 무슨 뜻이다? 발휘하다. 자, 뭘 발휘할까요? 그렇죠. 어떤 효용 같은 것을 발휘하다. 发挥作用. 역시 얘도 마찬가지예요. 능력을 발휘하다. 다시 뭐예요? 发挥能力 이렇게도 쓸 수 있다. 이런 짝꿍 어휘들을 기억하시면서 또 제가 짝꿍 어휘뿐만 아니라 어휘 비교도 같이 해드렸어요. 그래서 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 오십칠에서 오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火车上, 오케이, 기차에 为什么 왜 手机信号 휴대폰 신호가 그렇죠. 이 단어 뭐예요? 약하다. 다시 시작. 弱 그렇죠. 자, 야, 우리 기차에 왜 기차에서 유난히 휴대폰 신호가 약할까? 이제 질문을 했단 말이죠. 有的人认为 자, 어떤 사람이 여겼을 때 是因为 무엇 때문이다. 그렇죠? 因为 뒤에는 뭐가 나온다. 오케이, 원인이 나온다. 그러면서 沿途라고 했어요. 자, 계속 이렇게 길을 따라서 자, 뭐에? 아, 뭐다? 基站이라고 했어요. 基站. 站 하면 우리가 보통 이 단어 站 하면 뭐예요? 그쵸? 어떤 역이잖아요. 이걸 세워놓은 근거지 역. 뭐예요? 우리 보통 그렇죠. 신호 기지국. 아, 자, 기지국. 기지국이 기지국이 이렇게 있는 길에 있는 것이 적기 때문이다. 기지국이 적어서이다. 그리고 또 火车 기차가 뭐가 太快 기차의 뭐가 너무 빠르다예요. 그럼 기차의 뭐가 너무 빠를까? 이렇게 봐야겠죠. 네, 우선 계속 볼게요. 其实 그런데 사실 导致火车上手机信号 아, 그런데 기차의 휴대폰 신호가 弱 약한 것을 어떤 단어가 있습니까? 다시 시작. 导致 그렇죠. 항상 얘는 뒤에 좋지 않은 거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어, 휴, 어, 기차역에서 기차에서, 기차역이 아니라 기차에서 휴대폰 신호가 약한 것을 초래하는, 어, 초래하는 罪魁祸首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자성어예요. Oh my God, 육, 오급에서 이게 나왔어요. 네. 어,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이것은 是车厢,车厢 뭐예요? 그렇죠. 객실칸. 이 객실칸에 무엇 때문이다. 이 단어 외우셔야겠죠? 유리라는 단어 다시 시작. 玻璃, 유리 때문이다. 이게 罪魁祸首라는 거는 어 그렇죠. 근본적 원인, 화를, 재앙을 부르는 원인이란 뜻인데 사자성어예요. 네, 근데 이런 육 급 단어가 막 나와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아 그냥 세모 이렇게 딱 해놓으세요.
좋습니다. 그러면 기차의, 어, 기차의 휴대폰 신호가 약한 것은 결국은 이 지금 객실칸의 유리 때문이래요. 사실은 사실은 우리는 어, 기차가 빠르고 기지국이 적어서 그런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더라. 오케이. 그러면 우선은 네, 계속 이어서 읽어볼게요. 为了保持 어, 车厢内的温度. 자, 우리가 객실칸 안에 温度 온도를 뭐하다? 그렇지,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火车车厢的玻璃上. 자, 이 기차의 객실칸의 유리에 通常 항상 会 뭐일 것이다. 涂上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HSK 오급에서 이름절 동사 잘 나오죠? 그렇죠. 涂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다? 칠하다 라는 뜻입니다. 칠하다. 이렇게 페인트 같은 거 칠하다. 그래서 涂上. 자, 뭘 칠했다? 一层超什么的金属涂层을 칠했대요. 와, 자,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했죠. 그쵸? 근데 한 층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기차에 유리에 뭔가, 우리는 유리에 뭐가 칠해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유리에, 보통 유리에 자동차 유리든 기차, 어, 기차 유리든 뭐가 딱, 어, 그렇죠. 우리가 뭘 하죠. 차에서도 썬팅하든 뭔가 코팅지 같은 거를 뭔가, 그렇죠. 어, 우리가 안 보이게 칠해놨겠죠. 그러면 아, 超 매우 어떠한 금속 이게 코팅지가 칠해져 있다 이랬단 말이죠. 그러면 한번 볼게요. 오십칠 번에 A의 逃跑 이 단어 逃跑가 뭐예요? 그렇죠. 도망가다죠. 이 단어 도망가요. 이 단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렇죠. 손 막 이렇게 있고 왼쪽에 이렇게 된 게 뭐예요? 그렇죠. 길이에요. 그래서 막 이러면서 막 신나게 도망가다 이렇게 외우세요. 그 다음에 이동하면 뭐예요? 이동하다. 그죠? 그 다음에 传播 하면 무슨 뜻? 그죠? 전파하다. 그래서 자, 소식을 전파하다. 传播信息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자, 뒤에 이 단어 뭐예요? 그렇지. 建立,建立 이 단어 시험에서 오 급에서 잘 나오죠. 무슨 뜻? 세우다, 수립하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关系, 관계를 수립하다 이렇게 잘 나오겠죠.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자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다? 다시 한번 보자면 네. 자, 어, 기차에 뭐가 어, 그렇죠. 움직이는 이동하는 게 어떻다? 빠르다. 그래서 이동일 거고, 그 다음에 이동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봤었을 때 좀 이제 이름절, 단음절, 동사가 나왔는데 이 단어 읽어볼게요. 다시 뭐예요? 그렇죠. 薄 하면 뭐예요? 얇다. 그렇죠. 이 단어 뭐예요? 그렇죠. 얘는 얇다가 아니라 얕다죠. 물이 얕다 할 때 뭐예요? 그렇죠. 浅. 이 녀석의 어, 반의어는 깊다. 중국어로 뭐예요? 深입니다.
그 다음에 어, C 보시면 요거 이렇게 보시면 한자 밑에 바를 정자가 있네요. 근데 어 바를 정자인데 바르지 않는 거예요. 아닐 부자가 딱 있단 말이죠. 그러면 바르지 않아. 오케이. 삐뚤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Why 이렇게 읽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 단어 뭐예요? 오케이. HSK 오 급 필수 단어 뭐예요? 嫩입니다. 嫩. 어, 이 단어 되게 여리다 또는 그렇죠. 부드럽다. 그래서 叶子. 자, 잎사귀가 부드럽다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그러면 아까 보시면 딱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기차의 창문에 뭔가 이렇게 코팅지 같은 거, 그죠? 이런 것들이 뭐예요? 아주 얇게, 얇은 이 코팅지 때문에 아, 그래서 신호가 잘 안 잡히는 거였구나. 그래서 답은 오케이. 자, 한 층에 매우 얇은 金属 금속 두 층 코팅지 때문에 그래서 신호가 약했구나. 그래서 답은 백 퍼센트 뭐예요? 그렇죠. 답은 A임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십칠 번의 답은 그렇죠. B죠. 아시겠죠? 이렇게 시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최신 이 기출문제를 딱 풀었을 때 요즘처럼 헷갈리게 막 헷갈리고 또 이런 짝꿍이나 어떻게 쓰이는지 모른다면 A나 B 같은 경우에도 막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어떤 게, 어떤 단어가 이렇게 시험에서 잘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음절 어휘. 그렇죠. 이 단어 잘 나오죠? 외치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喊. 그렇죠. 외치다. 다시 한번 喊. 자, 왼쪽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입구자가 있어요. 네, 입, 입. 그죠? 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딱 봤더니, 아, 요거 짜다. 어, 너무 짜서 막 服务员 외쳤어. 뭐 이렇게 입으로 얘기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외치다, 喊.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얕다, 깊지 않다, 깊다의 반의어 중국어로 뭐예요? 그렇죠. 다시 시작. 浅. 네, 시험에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돈을 벌다 중국어로 다시, 아, 돈을 기부하다, 벌다 아니고 기부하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捐. 그렇죠. 이 단어 벌다가 아니라 기부하다예요. 어이구, 잘못 큰일 날 뻔했네요. 기부하다예요. 음, 돈을 기부하다. 그래서 捐이라는 단어는 돈을 기부하다. 다시 시작. 捐钱 이렇게 쓰인다. 그러면 어떤 단어? 돈을 벌다는 어떤 단어예요? 그렇죠. 우리 네, 挣钱 요 단어 쓰죠. 헷갈리지 마시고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까 그렇죠. 잎사귀가 부드럽다 할 때 어떤 단어? 그렇죠. 嫩. 네, 시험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물 같은 게 물에 잘 담그다, 우리다 라는 단어 다시 뭐예요? 泡. 泡, 그죠? 그래서 자, 우리가 찬물 같은 거 우리다, 泡, 그죠? 泡茶 이렇게 씁니다. 아셨죠? 네.
이런 이 단음절 어휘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빈출 따페이, 이것만큼 시험에서 잘 나온다. 이것만큼은 진짜 꼭 한 번씩 나오는 네, 이런 固定搭配 짝꿍 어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촉진하다. 중국어에서 다시 시작. 促进. 그렇죠. 촉진하다는 뒤에 반드시 좋은 뜻 옵니다. 그래서 발전을 촉진하다. 다시 시작. 促进发展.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단어 시험에서 잘 나오죠? 그렇죠. 인재를 배양하다. 그렇죠. 인재나 또 사람의 어떤 능력을 배양하다 할 때 어떤 단어 써요? 시작. 培养人才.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뭐뭇에 능숙하다. 우리가 요즘에 자꾸 혼자 막 자기 말만 막 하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나 봐. 그래서 꼭 중국어 지문에 이게 잘 나와요. 경청해야 된다. 우리가 소통의 첫 번째 걸음은 경청에서부터 나온다. 그래서 경청을 잘해야 된다. 경청에 능숙해야 된다. 어떤 단어 다시 시작. 善于倾听입니다. 그래서 경청에 능숙하다. 그리고 善于라는 이 동사는 반드시 뒤에, 그렇죠. 네, 반드시 동사인 목적어가 나와야 됩니다. 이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경청을 잘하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善于倾听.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죠. 아까 얘기했었지만 어, 가지다. 보통 추상적인 어휘랑 쓰는 거. 그렇죠. 특색을, 자기만의 특색을 가지다. 다시 시작. 具有特色. 오케이. 좋습니다. 자, 능력을 가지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具有能力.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매력을 가지다. 중국어로 또 뭐 있어요? 그렇죠. 具有吸引力. 네, 이런 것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추상적인 단어랑도 쓰죠. 그래서 책임이나 어떤 의무를 맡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承担. 네, 承担. 그 다음에 요 단어도 알려드릴게요. 자, 이 단어 뭐죠? 오케이. 자, 견디다, 이겨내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承受. 오케이. 그래서 스트레스를 견디다. 중국어로 다시 시작. 承受压力. 오케이. 부담을 견뎌내다. 다시 시작. 承受负担. 네, 이런 단어들과 네, 잘 쓴다라는 거. 이런 짝꿍 어휘들. 네, 저희 책에도 잘 나와 있고 또 여러분들이 배웠던 그 부분 기억하시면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주세요. 아셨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HSK 오 급 독해 일 부분 정말 이거 절대 버리시면 안 돼요. 요즘에 이 부분도 어렵게 나오고 있고 삼 부분도 막 헷갈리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 부분까지도 그냥 얘 버리고 시작하면 완전 이제 다 말려요. 그래서 절대 점수 제대로 된 점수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건, 자, 우리가 반드시 그렇죠. 주술목 구조 딱 파악한 다음에 여기 자리가 술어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보세요. 여기 자리가 술어면 그렇잖아요. 앞에 조동사, 능원동사인 뭐가 있어요? 会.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싶다. 어떤 녀석 있어요? 다시 시작. 想. 이런 애들. 자, 뭐뭐라고 뭐 할 수 있다. 그죠? 能够. 이런 애들이 딱 있으면 얘는 조동사, 즉 능원동사란 말이죠. 이런 애들이 있으면 아, 여기 술어 자리구나. 그러면 술어 자리가 비었다. 그럼 얘랑 어울릴 만한 뭘 찾는다? 목적어를 찾으시면 되고요. 목적어가 없다. 그럼 얘랑 어울릴 만한 뭘 찾는다? 주어를 찾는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시험 전에 하셔야 될 거는 만약에 이 영상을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전날 보았다. 그럼 절대 문제 풀지 마시고 그동안 했었던 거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요점 정리 정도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여기는 아, 술목 구조 한번 쫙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어 얘는 조금 해석이 안 됐었다 라는 그 직독직해, 네, 그 부분 다시 한번 해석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그동안 지금까지 했었던 그죠? 固定, 搭配, 짝꿍, 어휘 이런 것들 잊지 마시고요. 네, 그 다음에 시간 배분 제발 정말 잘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일부분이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이, 삼, 일로 딱 해서 푸시고요. 지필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네, 그 듣기 시험 딱 끝나자마자 지필 딱 보잖아요. 그러면 막 이렇게 푸는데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근데 시간이 앞에 시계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게 그거 보지 마시고 본인 시계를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헷갈리지 마시고. 그래서 이 부분 십 분, 오케이, 삼 부분 이십 분, 일 부분 십오 분 요 시간 꼭 지켜서 해주셔야 되고요. 자, 아이비티 같은 경우에는 뭐 옆에 계속 시간이 나오니까 그런 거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배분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괜히 막 다 날리시면은 그동안 공부했던 거 완전히 白学. 자, 진짜 헛되이 공부한 거랑 똑같잖아요. 예, 체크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 급은 두 시에 시험 보잖아요. 그래서 진짜로 저도 솔직히 잘 안 좋은데 저도 졸려요. 그래서 그 컨디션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시중에 별걸 다 알려드리네요. 시중에 이렇게, 이렇게 화한 거 있어요. 이렇게 조금만 바르면 네, 무슨 땡땡 뭐 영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한 거 이 코에 막 이렇게, 이렇게 발라가면서 꼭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이번 구월 시험 네, 계속해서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지만 여러분들 그동안 열심히 하셨으니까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셨죠? 자, 꼭 자기를 믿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laughs> 네, 발라가면서 네, 절대 졸지 마시고요. 오케이? 네. 자, 고득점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자, 오케이. 오늘 저희, 저의 이 적중 특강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저는 배수진 강사였습니다.